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베리타스 법학원에서요. 어, 그 행정학, 아, 그 통계학, 예, 강의를 했었고요. 예, 행정 오급, 오급 공채시험과 아, 입법고시 행정학, 행정학, 통계학, 통계학 강의를 했었고요. 자, 그리고 공인노무사 강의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유튜브에서 어, 그 경영학, 행정학, 경영학, 아, 그리고 통계학, 아, 그리고 조사방법론, 어, 뭐 경제학 등을 강의하고 있는 김대현 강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아, 이번 시간에는요, 어, 그 김대현 경영행정연구소 어, 어, May Performance Report 이천이십삼 년도 어, May Performance Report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요. 어, 이건 제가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있는 리포트입니다만은 이거를 통해서 어, 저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우신 어, 주로 마케팅, 마케팅 관리론하고 어, 이런 이제 조사 방법론이나 아, 통계 분석 기법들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관리회계와 재무회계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습니다. 관리회계론하고 재무회계론의 요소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예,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어, 제가 유튜브 채널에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가 하고 있는 애드픽이라는 제휴 마케팅, 얼라이언스 마케팅 성과를 분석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액은 굉장히 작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 이천육백이십팔 원이니까 굉장히 작은데요. 예, 사실상 거의 그 저는 제휴 마케팅으로 번 돈을 거의 기부를 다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대한적십자사고요. 어, 그리고 어, 푸른나무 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곳 또는 이제 어, 기타 이제 비영리 조직들을 통해서 어, 뭐 굿네이버스 이런 데도 있죠. 그래서 어, 그런 다양한 이제 비영리 조직들을 통해서 제가 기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 거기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그 제휴 마케팅. 제휴 마케팅은 뭐냐면은 이제 영어로는 얼라이언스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어, 그 상거래, 주로 전자상거래 쪽입니다. 전자상거래를 하고 있는 업체와 제휴를 해서 어, 제가 애드픽을 통해서 이제 코드를요, 어, 코드를 가져와서, 그러니까 코드들이죠. 코드들을요, 가져와서 이제 제 에, 네이버 블로그나 페이스북, 거기 이제 에, 블로그들에요. 제가 이제 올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페이스북은 블로그라기보다는 일종의 그 웹페이지들이죠. 웹사이트들, 웹페이지, 그 블로그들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 거기다 이제 제가 아, 그 코드들을요, 어, 제가 이제 그 거기 이제 표시를 해두면 거기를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클릭을 해서 물건을 구매할 때마다 제게 일정 비율만큼의 예, 수익 금액들이 귀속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얼라이언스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이런 얼라이언스 마케팅이 활성화되고 있고요. 자, 여기 이제 그 메뉴 중에 애드픽 그 마케팅 메뉴 중에 쇼핑메이트는 뭐냐면은 이제 제가 코드들을요, 어, 그 이렇게 등록을 해둔 다음에 그 코드들을 통해서 제가 직접 구매하게 되면은 쇼핑메이트가 되고요. 다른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면은 광고메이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무료 충전소는 뭐냐 하면은 이제 다른 기업들이요, 또는 기업들이나 뭐 금융기관들이나 이런 쪽이 어, 그 홍보 목적으로 어, 이렇게 그 무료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드픽에서요. 제가 이제 관련된 뭐 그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인스타그램 어, 뭐 채널을 팔로잉 한다든지 또는 뭐 페이스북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광고 활동들에 참여를 해서 어, 광고 인지도들을 올리는데 기여를 할 때마다 제가 이제 지급받는 수익 금액을 무료 충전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룰렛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회원이요, 애드픽 회원이 가서 이제 룰렛을 돌릴 때마다 아, 매일 이제 수익이 귀속되는 시스템을 이제 룰렛이라고 하고요. 룰렛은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아, 룰렛 판이 돌아가는데 그 매일 당첨되는 금액만큼이 이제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뭐 기프트 상품들도 구, 구입하실 수 있고, 어, 그런 이제 다양한 혜택들이요, 어, 주어지는 이제 룰, 예, 다양한 이제 예, 편익들이요, 어, 주어지는 것을 룰렛이라고 합니다. 자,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애드픽에서 어, 그 회원들을, 회원, 회원들에게 예, 교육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면서 어, 그 교육 프로그램, 프로그램들 이수를 할 때마다 수익 금액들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교육이라고 제가 분류했고요. 럭키박스를 오픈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이제 제가 마케팅 목표들을 달성할 때마다 인센티브들로요, 애드픽에서 지급하는 금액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럭키박스를 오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벤트 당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애드픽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이벤트에 당첨이 됐을 때 예, 저에게 귀속이 되는 수익 금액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 표로 제가 작성이 된 것은 일종의 이제 마케팅 성과 관리죠. 어, 마케팅 퍼포먼스, 어, 그죠? Analysis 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수익, 마케팅 수익 금액하고 마케팅 수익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합계 금액이 나와 있고요. 자, 이것은 이제 일반적인 이제 마케팅 조직에서 성과 관리를 할 때 활용하는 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런 형태로 표를 작성해서 성과 관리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 작성된 것은 이제 마케팅 관리론으로도 이제 분석이 될 수 있고, 뭐 재무회계론이라든지 관리회계론으로도 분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쇼핑메이트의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금액은 이백오십칠 원입니다. 크게 크지가 않죠. 마케팅 수익 비율은 전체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광고메이트 수익 금액은 천백칠 원이었고요. 전체 마케팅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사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가장 높았죠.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 좀 운이 좋아서, 어, 많은 분들이 제 그, 그죠? 그 코드들을요, 클릭을 해주셔서요, 어, 물건들을요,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제품들을요, 그죠? 자, 그래서 사, 사십이 점 천백칠 원 많이 구입을 해주셨어요. 사십이 점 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자, 무료 충전소는 제가 이제 자체 적립하는 것이고요. 백삼십이 원으로 오 점 영 퍼센트였고요. 자, 룰렛은 칠백사십오 원으로 이십팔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광고메이트 다음으로 어, 두 번째로 이제 수익을 기록한 것이 룰렛이었고요. 자, 교육 쪽은 백구십삼 원으로 칠 점 사 퍼센트였고요. 럭키박스 로프는 백구십삼 원으로 칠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당첨은 영 원이었습니다. 영 점 영 퍼센트고요. 전체 합계 금액은 이천육백이십팔 원이었고요. 합계 비율은 당연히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백 점 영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애드픽 유형별 마케팅 수익 금액들 및 비율들 표를 제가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앞에서 보신 것을 저희가 이제 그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실 수 있는데요. 이제 그래프 표로 나타낸 것을 그래프, 파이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상대도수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약으로 다 표시하겠습니다. 밑에 소수점 밑으로도 갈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여기 쇼핑메이트 보이시죠? 자, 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어, 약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영구팔 이해되시겠죠? 자, 광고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사이일 이렇게 하시면은 약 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나오죠. 자, 무료 충전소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영 퍼센트였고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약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영오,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영 점 영오영 하셔도 되고 영 점 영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룰렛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점 삼 퍼센트였으니까요. 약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이팔삼 하시면 이 부채꼴의 중심, 중심각이 나오고요. 자, 교육은 칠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백육십 도 곱하기 약, 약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영칠사 하시면 되고요. 럭키박스를 로프는, 어, 그죠? 삼백육십 도 곱하기 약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점 영칠사 하시면 이 부채꼴의 중심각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당첨은 영 점 영 퍼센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보통 이제 마케팅 조직들에서는 이제 마케팅 성과 관리를 하실 때 표 형태로도 분석을 하시지만은 이 그래프 분석을 하시게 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한눈에 들어오죠. 전체적으로 어느 쪽에서 가장 많은 수익이 발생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분석하실 때 이 파이 그래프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딱 보셔도 아, 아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 광고메이트하고 룰렛에서요, 어, 가장 큰 수익들을, 수익 금액들을 얻었다. 아, 이런 분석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애드픽 유형별 마케팅 수익 금액들 및 비율들 전월비 분석표를 제가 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대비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제가 얼마나 이제 performance improvement를 이루었는지를 분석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구분 마케팅 수익 금액, 마케팅 수익 비율 이렇게 표, 이게 작성이 표가 작성돼서요. 이 표를 이제 저희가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석표죠. 자, 쇼핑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백이십구 원이 올라갔습니다. 전체 마케팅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전월에 비해서 쇼핑메이트를 좀 더, 어, 많이 이용했다. 그리고 전체 마케팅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올라갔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자, 광고메이트는 전월 대비 사백사십팔 원이 올라갔습니다만은, 어, 전체 마케팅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율로 봤을 때는 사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충전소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이 원이 전월 대비 올라갔고요. 전체 마케팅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오 점 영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저 스스로 이제 물건도 구매하고 무료 충전소에서 수익을 얻는 활동 자체가 전월 대비 활성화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룰렛 같은 경우에는 사백육 원 마케팅 수익 금액이 올라갔고요. 마케팅 수익 비율도 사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전월비 마케팅 수익 금액은 동일했고요. 마케팅 수익 비율은 육 점 삼 퍼센트가 낮아졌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제가 어떻게 할 수, 통제할 수 없는 쪽이죠. 그러니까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항목들은요. 쇼핑메이트, 무료 충전소, 룰렛 이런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고메이트나 교육, 어, 럭키박스를 오픈, 이벤트 당첨 이런 것들은 제가 어떻게 통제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애드픽 쪽에서요. 제게 제공을 해주시는 쪽이고, 제가 애드픽에서 제공을 해주시지만 능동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애드픽에서 제공을 해주시는데 제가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 제가 이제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쇼핑메이트, 어, 무료 충전소, 어, 룰렛, 이것은 제가 이제 그 적극적으로요, 능동적으로요, 제가 그 직접, 어, 이렇게 그 수익 금액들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고, 광고메이트, 어, 그리고 이제 교육, 럭키박스를 오픈, 이벤트 당첨은 제가 통제할 수 없는 항목들이 되겠습니다. 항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케팅 수익 금액은 이제 그, 어, 교육은 영 원이었고 육 점 사 퍼센트 줄어들었고, 럭키박스를 오픈은 구십칠 원이 올라갔고요. 마케팅 수익 비율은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벤트 당첨은 전월에도 영 원이었고 이번 월에도 영 원이어서 마케팅 수익 비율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월 대비 합계 금액을, 합계 금액과 합계 비율을 보시면은 전월 대비 이제 천이백십이 원이 올라갔고요. 마케팅 수익 비율은 동일합니다. 백 퍼센트 기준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애드픽 활동들을요, 좀 더 열심히 했다. 애드픽, 아, 활동들을요, 열심히, 마케팅 활동들이죠. 열심히 해서 마케팅, 애드픽 마케팅 활동들을 열심히 해서, 그죠? 전월 대비 천이백십이 원 성과 개선을 이루었다. 추가 성과 금액들을 확보했다. 아, 추가 성과 금액을 확보했다. 그죠? 음, 또는 항목별로 보시면 주, 항목별로요. 보시면 항목별입니다. 그 추가 성과 금액들을 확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인터넷 조사 활동들의 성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조사 활동들 참여 경영성과 분석표가 되겠고요. 예, 같은 형태로 조사 활동 구분, 조사 활동들 수익 금액, 조사 활동들 수익 비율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엠브레인 패널 파워라는 이제 인터넷 조사, 아, 그죠? 업체가 있습니다. 인터넷 조사, 인터넷 조사 업체죠. 여기서는 삼천오백 원을 얻었고요. 전체 조사 활동에서 차지하는 수익 비율은 삼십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패널 나우에서는 이천사백삼 원을 얻었고요. 조사 활동도 수익 비율, 그러니까 이 조사 활동의 수익 비율은 패널 나우의 수익, 조사 활동의 수익 비율은 이십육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자, 톨루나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원이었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금액을 환산했습니다. 곱하기 십 나누기 이십육으로 해서, 자, 이 수익 비율, 조사 활동의 수익 비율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였고요. 그 입소스 아이세이를 통한, 여기는 곱하기 십을 합니다. 금액을. 그래서 오백오십 원. 그래서 이제 조사 활동의 수익 비율은 육 점 일 퍼센트였고요. 리서치 앤 리서치는 영 원이었습니다. 조사 활동의 수익 비율은 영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전체 합계로 팔천구백오십삼 원을 얻었고요. 어, 그 조사 활동들의 수익 비율, 합계 비율은 당연히 백 점 영 퍼센트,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것도 이제 파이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조사 활동들 참여 경영성과 분석 그래프. 자, 보시면 엠브레인 패널 파워와 패널 나우에서, 어, 전체 활동 가운데 육십오 점 구 퍼센트를, 어, 제가 수익 금액을 얻, 수익 금액들을 얻었고요. 톨루나 수익 금액의 비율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였고요. 기타, 아, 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엠브레인 패널 파워와 패널 나우에서, 어, 가장 큰, 어, 인터넷 그, 그죠?
인터넷을 활용한 인터넷 조사, 그러니까 조사 활동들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조사 활동들을 통해서 가장 큰 수익 금액들을 얻었다. 그죠? 그렇게 제가 분석을 해보실 수가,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기부 활동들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기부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아, 기부 금액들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비영리 조직들에는, 어, 제가 이제 대한적십자사하고요, 어, 푸른나무 재단하고요, 어, 그리고 굿네이버스 등을 통해서 어, 제가 이제 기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엠브레인 패널 파워라는 인터넷 조사, 조사업체죠. 예, 여론조사, 여론조사업체 또는 조사업체인데요. 여기서도 어, 기부 활동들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해피빈은 이제 네이버에서 진행하는 기부, 어, 활동이 되겠습니다. 어, 해피빈이라는 항목은 네이버에서 제가 진행하는 기부 항목이 되겠고요. 기부 활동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해피빈을 통해서 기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 해피빈은 뭐냐면 제가 이제 네이버 블로그 등을 이제 작성을 글 네이버 블로그 글들을요 작성 네이버 블로그 글들을 작성하게 되면은 네이버에서 제게 해피빈 그 금액을 줍니다. 그럼 그, 그 금액을 제가 받은 금액을 이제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비영리 조직들을 통한 기부 금액은 영 원이었고요. 영 점 영 퍼센트죠. 엠브레인 패널 파워는 영 원이었고요. 영 점 영 퍼센트였고요. 해피빈, 네이버 해피빈을 통한 기부 금액이 천육백 원이어서 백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합계 금액도 천육백 원, 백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최근에는 좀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매월 오만 원 이상씩 하고 있고요. 어, 그렇게 이제 비영리 조직들하고 엠브레인 패널 파워는 최근에 좀 거의 기부를 하지 않는데 해피빈, 주로 비영리 조직들과 해피빈을 통해서요. 네이버 해피빈을 통해서 비영리 조직들하고 네이버 해피빈을 통해서 어, 기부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푸른 나, 그러니까 대한적십자사는 주로 이제 위기가정 지원 쪽을 많이 하는 그런 비영리 조직이고요. 푸른나무 재단은 학교 폭력의 예방, 어, 그리고 이제 대응 및 극복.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그걸 학교 폭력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고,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대응을 하고, 어, 그리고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그 이후 극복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리고 굿네이버스 역시 이제 그 저 기부 활동들을 진행하는 비영리 조직입니다. 예. 자, 저희가 아, 이번 시간에는요, 어, 그 어, 김대현 경영행정연구소 이천이십삼 년 오월 경영성과 분석 리포트를 공유를 해드렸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이제 그 기업 조직들, 정부 조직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항목은 다릅니다만 이제 성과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공공기관들도 이렇게 성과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 민간 기업들도요, 이런 형태로 성과 관리를 하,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 수강생 여러분들의 예, 행복, 건강과 성공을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